Switch.
Stalked.
Reach the elevator and get out of here.
웬일에서 나온 거지?
Don't forget, never look at the stalker.
어디 한번 가볼까요? 좀 어디인지. 그러는 어, 이지. 어디 있을까? 물어보는데. 어? 어디인지? 그건 상황을 알아봐야 할 것 같은데. 어, 뭐 이거, 씨발. 그건 전다 있어? 미친, 개 같은 사람이 아니고. 뭐라 있었던 거지? 어? 무슨 소리가 들려온다. 어? 저건 심장? 이건 심장인데? 그런가? 좀 말했던 것 같은데. 음... 달려봐야겠다. 랄랄랄 보라도레 보라도레 뚜비. 아무것도 안 보이네요. 어, 무서운 건 그건 정말 사랑하는 것 같은데요. 저 어디 있는지 모르는 건 괴물이 나오는 소문이 있었지. 그런 거 어디 가서 것을 뿐이야. 사물머니. 아, 그런데 씨발 뭔가 있어. 개 같은 새, 개 같은 괴물이 아니고. 어, 씨발. 개 같은 괴물이다. 괴물이 개 같네. 괴물이 어디 갔을까? 괴물아 어디 있니? 어, 그런가? It is set up? 그러니까 어디로 가야 할지도 모르겠네. 그러니까 오, 점프가 안 되는데? 여기서 유튜브 동영상에서 점프가 안 된다고 했는데 어떡하지? 어, help me! 어, 그러니까 오, 좀 그러니까 그건 인질이 잡혀 납치당했을 뿐이지. 키를 찾아야 돼.
그건가? 마커플레이 녀석이 있던 그지 그래? 좀 비슷하군. 어, 여기 길 막혔어. 시발. 아! 시발! 헐, 개같, 개같은 새끼가 이렇게 나를 괴물을 말게 존나게 해놨어. 그러다 너는 사실이지. 나 존나 깜짝 놀랐어. 흠, 뭐라고 할 수 있을지? 어떻게, 어떻게, Let it go, let it go, here I got me more. Let it go, let it go, we know we are, we gonna stop. I give say, want to give I say, yeah, yeah, yeah. Gonna be a we on the way. 빰빠바바바바밤 빰빠바바밤 빰빠바바밤 빰. 어디 에라 모르겠다. 어? 아! 유! 뭐야? 개미 나왔던 거야? 에이씨, 나 무서웠어. 괴물이 떤 녀석이야. 에이, 안해.